여러분 안녕하세요. 경매마당입니다. 오늘 경매마당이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부동산 뉴스는 수도권 신설 지하철 노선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서울시에서 철도교통 소외 지역을 연결하기 위해 작년 2019년 2월 20일 제2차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을 발표하였는데요. 오늘은 대표적인 신설 지하철 노선과 진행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경전철 중 가장 빠르게 개통을 앞두고 있는 신림선은 2022년 2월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샛강역부터 출발하여 서울대 입구 앞까지 총 7.8km, 11개의 정거장이 새로 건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림선을 이용하게 되면 여의도에서 서울대 앞까지 걸리는 시간이 40분에서 16분으로 단축됩니다. 교통 환경이 열악해 부동산 시장에서 소외되어 왔던 관악구는 신림선 외에도 서부선과 난곡선을 포함해 총 3개의 경전철 도입이 추진되고 있어 교통 호재에 따른 부동산 가격 상승이 있을지 주목됩니다. 또한 상계부터 왕십리역을 잇는 동북선이 작년 9월에 기공식을 마치고 2024년 개통 예정입니다. 동북선이 완공되면 상계에서 왕십리까지 환승할 필요 없이 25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기존 지하철 노선과의 환승 등을 통해 서울 동북부 주요 지역의 대중교통 이용 편의를 개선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참고로 동북선 사업은 작년 2019년에 실시계획 취소 소송전에 휘말리기도 했었는데요. 올해 1월 13일 서울시는 동북선 경전철 전체에 대한 실시 설계를 7월 중으로 완료하고 관련 부서 협의를 거쳐 9월까지 실시계획 승인 후 보상을 추진할 계획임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에 신설되는 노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경기권에도 신안산선이 작년 9월 착공에 들어가 2024년에 개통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산에서 광명, 여의도를 거치는 신안산선이 개통되면 안산에서 여의도까지 25분 만에 도착할 수 있어 서울로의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안산선은 작년 9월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이에 따라 수혜가 기대되는 지역의 부동산 가격이 오름세를 보였는데요. 그중 금천구의 아파트 평균 매매가는 3개월 만에 8.29%가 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광명시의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상승률은 착공 소식 이후 0.67%에서 2% 가까이 상승한 2.56%로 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서울, 경기권 주요 신설 지하철 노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른 신설 지하철 노선에 대해서도 궁금하신가요? 서울특별시 홈페이지와 경기도청 홈페이지에서 더욱 자세한 사항을 확인해보세요. 다음 경매 이슈에서도 흥미롭고 생활에 도움이 되는 부동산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